모양목 손질입니다. 현재 모엽을 제거한 상태고요. 여러분들이 전면에서 보기에 수형을 보기가 어려우니까 앞으로 나온 가지를 먼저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간이 쭉 뻗었고 1차 적심에 의해서 가지가 갈라진 상태입니다. 국화는 적심을 하면 이렇게 가지가 45도 정도 각으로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얘들 다시 철사걸이를 해서 수형을 잡는 겁니다. 이번에는 모양목을 만들 거니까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얘는 주간으로 잡고 그 밑에 가지를 1번 가지로 잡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기에 왼쪽에가 1번 가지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왼쪽으로 눕혀서 이렇게 1번 가지를 잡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불필요한 가지이기 때문에 몇 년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버리겠습니다. 얘네들은 전부 다 희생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철사걸이를 하겠습니다. 철사걸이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철사걸이 하면서 국화가 많이 갈라지거나 부러지거나 하기 때문에 항상 적정한 두께의 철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저쪽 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만 유인해서 끝내도 되겠고요. 아니면 내가 조금 더 곡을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기에 약간 왼쪽 방향으로 곡을 잡은 상태죠. 이렇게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 주간은 오른쪽 방향으로 다시 꺾이는 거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꺾이죠. 이 아래에 있는 가지가 서로 겹친 가지가 돼서 수형을 인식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1번 가지입니다. 제 1번 가지는 현재 5cm 정도 자랐고 잎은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네 잎 정도 성장을 했네요. 걔도 지금 철사걸이를 해서 높여보겠습니다.
뺄 때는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가지의 방향은 항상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을 놓고 다시 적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간입니다. 주간도 현재 5cm 정도 컸기 때문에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 정도 놓고 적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1차 손질은 끝난 상태입니다. 앞으로 21일 뒤에 두 번째 손질을 해보겠습니다.